안녕하십니까. 이강용 선교사입니다. 오늘은 언더우드 선교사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이 세 나이로 영국에서 미국으로 이주해 옵니다. 어, 언더우드 선교사는 원래 인도에 가기로 마음의 결정을 하고 늘 기도하고 자료를 수집을 하고 그랬습니다. 어, 대학을 졸업하는 때쯤에 인도로 가겠다는 파송 신청서를 작성해서 우체통에 막 열라는 찰나에 하나님 음성을 듣습니다. 정말로 한국에 지원할 자는 그렇게 없느냐 라는 음성을 듣게 됩니다. 어, 그러는데 이 언더우드 선교사는 실은 인도로 가기로 마음의 작정을 했기 때문에 어, 이수정 조선관리의 그, 어, 미션 저널에 실렸던 그 편지를 들고서 많은, 어, 선교 후보생들한테 여러분들 한국으로 가세요. 그렇게 많이 권하고 또 권하고 했습니다. 어, 그러는데 참 하나님께서는, 어, 언더우드 선교사가 자기의 뜻대로 인도를 지목하고 계획하고 했던 것인데 하나님 뜻은 거기에 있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체통에 그 파송 신청서를 낼 즈음에 드디어 하나님 음성을 듣고서 그 파송 신청서를 찍고서 결국은 한국으로 가겠다고 파송 신청서를 새로 작성해서 제출합니다. 그러는데 역시 파송단체에서는 그 조선이라는 땅은 너무나도 작고 거기서 얻는 결실이 얼마 되지 않는다. 중국이나 또는 일본으로 가거라. 거기는 사람들이 많아서 어, 결실을 많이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설득을 합니다.
이, 그러나 그게 굽히지 않고 다시 제출합니다. 역시나 마찬가지로 거절입니다. 세 번째 또 작성해서 제출합니다. 그때야 결국은 파송단체에서 이 언더우드 선교사를 한국으로 파송하기로 결정을 내립니다. 역시 파송단체도 세상적인 생각을 한 것이죠. 어, 중국과 일본이 더 많은 영혼을 구원할 수 있다는 그 세상적인 계산을 했던 것이죠. 그랬는데 이 언더우드 선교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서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파송단체도 설득을 시키고 결국은 언더우드 선교사를 한국으로 파송하게 합니다. 우리들이 계획은 우리가 세우지만은 결정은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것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파송을 받고서 천팔백팔십사 년 십이월 십육일 날, 이 굉장히 추운 겨울날입니다. 아마도 졸업하고서 바로 이 조선 땅으로 출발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샌프란시스코 항구를 출발해서 일월 이십오일 날, 그러니까 한 달 보름 정도 태평양을 건너오는 것이죠. 정말로 언더우드 선교사의 그 기도문에서도 있다시피 태평양을 어떻게 건너왔는지 기적이라고 고백합니다. 정말로 기적이죠. 오는 가운데 강풍도 만나고 해적도 만나고 심한 배멀미도 분명히 했을 것입니다. 정말로 죽을 고생을 하고 겨우 일월 이십오일 날 일본 요코하마에 도착하게 됩니다. 요코하마에 도착하자마자 이수정 씨를 찾습니다. 왜냐하면 이수정 씨가 마태복음도 번역을 했고 또 미션 저널에 조선 땅에 선교사를 보내달라고 간곡히 호소문도 보내고 했으니까 어떤 분인가 얼굴도 보고 싶고 해서 만나게 되고 그 이수정 관리로부터 조선어를 배워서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이 아니네요. 어, 같은 해 천팔백팔십오 년 제물포 항구에 도착합니다. 그러니까 샌프란시스코를 출발해서 두 달이 넘은 시간입니다. 도착하고서 바로 일 년 뒤에 천팔백팔십육 년 연세대학교의 전신인 연희전문을 세웁니다. 또 천팔백팔십칠 년에 새문안 교회를 세웁니다. 그러고서 계속해서 교회를 설립합니다. 모두 스물다섯 개의 교회를 설립을 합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성경 번역도 하고 찬송가도 번역을 하고 또 한영사전도 만들고 영문법을 서적 영문법 책도 발간합니다. 정말로 어마어마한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것은 모두 언더우드 혼자서 했겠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많은 동역자들을 붙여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언더우드를 택하셔서 인도로 갈 이 언더우드를 한국 땅으로 오게 했으니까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역을 성취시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또한 언더우드 선교사의 아들 원한경, 또 손자 원일한, 원요한, 또 정손자 원한강까지 사대가 걸쳐서 한국의 복음화를 위해서 모든 언더우드 일가족들이 헌신합니다. 원한강 선교사님께서는 정확하게 어, 세월은 개 카운트 할 수 없습니다만 한 십 년 전에 연세대학교에 봉직하다가 이제는 한국에 더 선교할 일이 없다. 그러고서 원한강 선교사님은 미국 땅으로 건너갔습니다. 정말로 한국은 더 이상 선교할 땅이 아니고 이제는 다른 나라를 섬겨야 될 그러한 선교 이 등 국가가 된 것이지요. 정말로 선교사 받던 나라가 이제는 선교사 보내는 나라가 된 것입니다. 어마어마한 정말로 변화가 생긴 것입니다. 여러분들, 언더우드 선교사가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과 같이 본인 생각으로 인도를 섬겼지만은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한국에 하나님의 뜻이 있었기 때문에 이 어마어마한 일을 하나님과 함께 더불어 동역하면서 이 일을 이루었다는 것을 생각하십시오. 여러분들도 선교에 마음을 품고 선교 후보지를 선정하고 있습니까? 또는 선교사로서 이미 파송받아서 선교지로 갔습니까? 거기에서의 결실은 어떠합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계획했던 것만큼 선교의 열매가 없다면 뒤돌아보십시오. 우리나라의 최초의 순교자 토마스 선교사도 중국 상해에 파송받아서 왔지만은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토마스 선교사를 한국으로 파송하게 해서 대동강변에서 순교하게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상해로 간 것은 토마스 선교사의 뜻이었지만은 한국으로 와서 순교하게 한 것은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에 토마스 선교사로 인해서 엄청난 부흥의 역사를 이루게 된 것입니다. 언더우드는 많은 앞선 한국 조선 땅에 온 선교사들이 뿌리고 간 그 피와 땀을 언더우드가 거둔 것입니다. 거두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언더우드가 거두고 실질적인 이제는 열매를 보이게 하신 것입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